저는 MBTI 전문 강사로 일하고 있는 최혜린이라고 합니다. 어, MBTI 많이 아실 텐데 모르시는 분, 난 MBTI 잘 모르겠다. 진짜 없으시죠? 근데 엠비티아이는 어떤 검사일까요? 라는 질문에는 어떻게 답해 주시겠어요? 엠비티아이는 어떤 검사일까요?
나의 기질과 성향을 알아보는.
기질과 성향을 알아보는 검사, 검사예요. 엠비티아이는 사실 성격 유형을 파악하는 검사는 다양하게 있어요. 디스크, 뭐 애니어, 떨려갖고 디스크, 에니어그램 등 다양하게 검사가 있는데 엠비티아이는 성격의 선천적인 선호의 경향성을 알아보는 검사예요. 좀 낯설지 않으시나요? 선천적인 성향의 선호의 경향성. 한번 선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손에 깍지를 한번 사진처럼 껴봐 주시겠어요? 자기 손을 잘 봤다면 잠깐 이 정도 뗐다가 반대 손이 위에 오도록 한번 껴봐 주세요.
불편해요.
그래도 잘 끼시네요. 어떤 분들은 여기서 어? 어떻게 껴야 될지를 몰라 하시는 분들 계세요. 이번에는 팔짱을 한번 껴볼까요? 그냥 편하게 끼셨죠? 근데 이번에는 반대 손이 위에 오도록 팔짱을 한번 껴볼게요. 나 좀, 나 좀 되는 것 같다 하시는 분 계신가요? 나 좀 잘하는 것 같다. 오, 선생님 한번 바라보시.
네, 죄송해요.
<laughs> 네. 이렇게 자연스럽게 잘 하시는 분도 있지만, 어, 뭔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분도 계실 거예요. 원래 한 가지 더 하는데 이번에는 패스하겠습니다. <laughs> 어, 엠비티아이는 선호를 보는 검사인데요. 내가 편하게 좀 더 자주 사용하고 익숙한 것이 있다는 거예요. 사실 우리 성격 뭐 티, F 얘기하면 난 반반이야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난 T야, F야 얘기하지만 두 가지 다 그냥 살아가면서 쓰는 건데 내가 어떤 걸 더 자주 사용하는지 익숙하게 편하게 사용하는지를 알아보는 검사입니다. 뭐 온라인에서 MBTI 검사 해보셨죠? 혹시 정식 검사 해보신 분 계신가요? 네. 사실 온라인의 검사는 엠비티아이라고 표현되지 않아요. 왜냐하면 저작권이 있고 엠비티아이가 아니기 때문에. 근데 이 엠비티아이가 유행을 하면서 좀 다양한 짤들도 생기고 밈해서 오해도 많고 잘못 사용되는 부분이 많더라고요. MBTI 오해 중에 하나는 성격이 어떻게 열여섯 가지야? 사람을 어떻게 열여섯 가지로 나눠? 인데 일곱 무지개의 일곱 색깔, 또 우리가 생, 색연필이나 크레파스나 물감들 이렇게 색깔이 다양한 것들이 있을 때 이걸 범주화를 통해서 아, 빨간색은 이런 특징이고 빨간색이구나, 아, 노란색이랑 빨간색이 다르지, 그 다음에 빨강과 연두가 있을 때 난 주황색이야. 그럼 어디에 가까운 것 같아요? 빨강과 연두 중에?
빨강.
네, <laughs> 맞아요. 네, 나는 아, 이런 특성이 좀 더 가깝구나 하는 걸 알아보는 검사입니다.
실제로 엠비티아이 폼큐라는 좀 고급형 검사를 하면 이게 외향과 내향이에요. 근데 이 그래프가 어, 이렇게 한쪽으로 다 치우친 I 유형으로 나오는 사람이 있지만 어떤 사람은 섞여 있어요. 이런 부분이. 근데 여기 보면 특징들이 있어서 아, 세상 모든 사람이 결과가 다 다르게 나오거든요. 그리고 때때마다 어떤 면이 있지만 나의 점수가 또 다르게 나오기도 해요. 그렇지만 나는 어떤 걸 더 편해하고 자주 쓰고 익숙하게 사용하는지를 알아보는 검사입니다.